야끼야입니다. 야끼야. 자, 만취길에 있는 야끼야. 만취길 끝에는 저희요 경성부동산이 있고요. 자, 안녕하세요. 점빵남입니다. 야, 오늘 드디어 제가 서면에 진짜 맛집 야끼야를 이제 방문해 봤어요. 아, 저희 사무실 앞에 있는데 맨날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 살아생전에 한번 먹겠는데 오늘 비가 오는 날에 <laughs> 1시 반 런치타임이 거의 지나갈 때쯤에 자리가 이제 있어가지고 제가 와서 먹어요. 일단은 뭐 주문을 했습니다. 런치타임에 11시 반부터 3시까지인데 뭐 제일 잘 나가는 게 새서리동하고 호르몬동 뭐 많이 나간다 하시는데 저는 스테이크동을 갖다가 이제 시켜봤습니다. 아, 다 먹고 싶은데 하나하나 정복해 나가도록 하죠. 보시면 이렇게 이제 다 찌빠로 해가지고 혼술 혼밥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데 실내 스페이스도 그렇고 참 점빵남이 좋아하는 그런 컨디션 갖고 있어요. 일단 나오게 되면 제가 맛있게 먹어보고 또 영상을 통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토록 해보겠습니다. 자, 서면 만취길에 야끼야. 아우, 오늘 점심으로 너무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맛평가를 하게 되면 뭐 5점 만점에 5점. 제가 오늘 뭐 시원하게 쏩니다. 5점이고, 돈부리 이런 거를 제가 뭐 즐겨 먹지는 않는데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맨날 이제 점심 저녁으로 하루도 빠짐없이 뭐 코로나 시즌에도 불구하고 웨이팅 되고 그래가지고 오늘 마침 기회가 돼가지고 먹어봤는데 남아있는 메뉴 제가 전 종목 모두 제가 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면에 오시면 뭐 점심이든 저녁이든 뭐 점심 저녁 둘 다 가셔도 돼요. 오시면 꼭 야끼야 한번 들려서 맛평가 직접 한번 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게 식사 대접해주신 서면 만취길의 야끼야 사장님 항상 번창하시고 다음에도 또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